아, <clears throat> 여기저기서 코로나 조심하라고 연락이 많이 오네요. 걱정 감사합니다. 근데 저도 위험하지만 <laughs> 거기 계신 제 지인분들 더 위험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잘 모르게. 아, 이것은 프랑크푸르트입니다. 도착했는데 와, 입국 심사가 진짜 빡세졌어. 이렇게 빡세진 않았거든요? 와, 시급했네. 무슨 뭐 왜 이렇게 길게 여행을 하냐, 아웃티켓 어딨냐. 아웃티켓도 안 보여줬습니다. 안 보여주니까 막 원래 아웃티켓을 요구하나? 나 요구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에서 온 것도 아닌데. 그리고 뭐 언제 가냐, 독일 왜 왔냐, 내가 그래서 축구 보러 왔다 하니까 무슨 축구 보냐, 티켓 예매했냐, 이런 거부터 이게 친절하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깐깐하게 되게 신문하듯이 물어보는 거야. 그래갖고 좀 당황스럽네. 아, 확실히 코로나 영향이 여기까지 있습니다 지금.
Frankfurt Main Station.
한국에도 없는 게 있네. 이건 뭐야? 불닭 라볶이는 뭐야? 이런 거 있었나 원래? 피자가 무슨 손바닥만 해. 아, 이곳은 프랑크푸르트입니다. 독일에서 우리나라 직항이 있는 곳이 얼마 없는데 뮌헨, 뭐 프랑크푸르트 이렇게 있습니다. 이곳은 독일에서 교통의 요지를 담당하는 곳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중심지기도 하고, 교통의 요지가 무슨 말이냐면 이곳 프랑크푸르트를 통해서 뭐 네덜란드도 갈 수 있고, 뭐 룩셈부르크, 뭐 파리, 각국 유럽 전역을 다 갈 수도 있고, 독일에서도 거의 다 웬만하면 다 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교통의 요지입니다. 하지만 뭐 관광지로는 크게 매력적인 곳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여기를 온 이유가 뭐냐면 바로 차범근 선수 때문입니다. 이곳 지하철에 차범근 선수 사진이 전시되어 있다고 해서 그거 하나 보러 갑니다. 사실 차범근 선수가 이곳 프랑크푸르트에서 뛰면서 4시즌을 뛰었는데 그에 대한 업적이 엄청납니다. 유에파컵을 우승시켰습니다. 그 업적 하나만으로도 뭐 이로 말할 설명할 필요도 없고 3경기 다 한 골 정도를 넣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저희가 호날두, 메시 막 이런 거에 너무 익숙해져서 그렇지 3경기 한 골이면은 되게 준수한 스트라이커입니다. 정말 잘하는 스트라이커고, 또 차범근 선수를 평가하실 때 한 번 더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 누구나 제일 처음이 어렵다는 겁니다. 뭐 그 당시에 뭐 우리나라가 잘 살았습니까? 아니면 뭐 정보가 많아서 막 독일 리그에 대해서 막 들었겠습니까? 차범근 선수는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여기를 개척한 겁니다. 그래서 차범근 선수의 가치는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니면 지금 평가하는 것보다 더 고평가를 받는 게 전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경제 중심지답게 진짜 이런 고층 빌딩이 엄청 많은데 경제 중심이라는 가장 대표적인 상징이 바로 이겁니다. 랜드마크? 랜드마크라면 랜드마크인데 여기 어디 지하철역 있다고 했는데 어디 있을까?
있긴 있을까? 요금 내야 되나? 이런 데 있다고? 여기 기차 오는 곳인데? 어? 어? 잠깐만, 저 기차 지나가고. 잠깐만. 와, 너무 짱인데? 와, 제일 처음에 있어 여기가. 프랑크푸르트 지하철은 레전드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놨는데 그 중에 가장 첫 번째로 더진되어 있다는 게 너무 국뽕이 차오릅니다. 사실 저도 차범근 선수가 직접 뛰는 거는 보지를 못했는데 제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차범근 선수에 대해서. 왜냐면 여기 온 이유가 차범근 선수 저 사진 하나 보려고 왔으니까 차범근 선수 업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다름슈타트라는 팀에서 먼저 영입을 합니다. 근데 이 당시 이제 차범근 선수가 공군 신분이었기 때문에 이제 계약만 하고 어떻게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한 경기 데뷔전 한 경기만 뛰고 이제 계약이 파기됐습니다. 뭐 그쪽에서는 뭐 군대 문제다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뭐 자세한 내막은 저도 모르고 이제 공군의 만기 제대해서 프랑크푸르트 이 팀으로 옵니다. 이 팀으로 와서 이제 온 지 첫 시즌 만에 이제 유에파컵 정상을 차지합니다. 엄청 대단한 선수죠. 분데스리가가 매년 전반기가 끝나거나 시즌이 끝나면 등급을 매깁니다. 그 와중에 이제 WK 이제 world class 제일 잘하는 사람, 그다음 international class, 그다음 뭐 IB 뭐 이렇게 많습니다. 뭐 눈여겨볼 만한 클래스. 첫 시즌에 와서 이제 WK world class라고 평가를 받았습니다. 키커지에서. 그 당시 이제 같이 받은 사람이 전 분데스리가 두 명 있었는데 차범근 선수하고 이제 케빈 키건이라는 선수입니다. 이제 발롱도르 그 축구 최고의 축구 선수상한테 축구 선수한테만 주어지는 상을 두 번이나 탔습니다. 그만큼 이제 차범근 선수가 그에 근접한 실력이었다. 이거를 알 수 있습니다. WK world class 따기가 진짜 힘듭니다. 이게 실제로 이번 2019-2020 시즌 분데스리가 전반기 world class를 누가 땄냐면 바이에른 뮌헨의 골키퍼 마누엘 노이어 이렇게 혼자만 탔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타기가 힘든데 차범근 선수가 이렇게 탔다는 것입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축구 선수의 전성기 나이는 25부터 29입니다. 근데 이제 차범근 선수가 여기 프랑크푸르트에 처음 입단한 게 제 나이 27살 때입니다. 27살 때부터 4년간 뛰고 또 바이에르 레버쿠젠이라는 팀을 가서 6시즌간 뜁니다. 손흥민이 뛰었던 팀이죠. 그만큼 이제 30대 중반 넘어서까지도 이렇게 분데스리가를 진두지휘했으니까 엄청난 겁니다. 그 저기 바이에르 레버쿠젠 가서도 유에파컵 또 탑니다. 심지어 각각 다른 팀에서 두 번 유에파컵을 탄 선수가 이제 역대 통틀어서도 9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차범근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제 그때 당시 차범근 선수가 어렸을 때 배웠던 상황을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 뭐가 있었겠습니까? 이런 데서 이제 차범근 선수 같은 엄청난 세계에서도 통하는 선수가 나왔다는 건 정말 희귀적인 겁니다. 정말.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게, 아, 차범근 선수가 현대에 태어나서 이렇게 체계적인 교육과 좀 그런 걸 받고 제대로 먹고 자랐다면 조금 더 어마어마한 선수가 되었지 않을까. 이게 좀 아쉽다는 겁니다, 저는. 차범근 선수 지금 봐도 허벅지가 엄청납니다, 진짜. 독일의 축구 선수 마테우스라고 있는데 피파 온라인 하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죠. 그 선수가 이제 차범근 선수를 처음 보자마자 허벅지밖에 안 보였다고. 허벅지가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아, 만나서 영광이었습니다. 야경 좀 보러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보니까 제가 보통 숙소 잡을 때 역 근처로 잡는데 이 역 근처가 이 프랑크푸르트의 대표적인 사창가더라고요. 어우, 그래서 저는 사실 큰 관심 없었는데 그 이왕 왔으니까 구경하려고 합니다. 구경? 취재 좀 해보려고. 근데 지금 여기가 진짜 치안이 안 좋다고 찾아보니까 유명한데 지금 여기가 되게 막 빨간 건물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어, sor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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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That you are in a little bit more. Yeah, perfect, perfect, perfect.
<laughs> Thank you. 각도 잡아줬네. 건물들만 봐도 이렇게 여자들 사진이 많고 이거 이 정도면 수위 약한 겁니다. 다 벗고 있는 사진이 많아서 여기가 약간 그런 데인 것 같습니다. 독일은 성매매가 합법입니다. 각자의 저는 문화를 존중하는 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나라도 성매매가 합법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사람인데, 왜냐면 이 성매매라는 것은 없어지지 평생 아마 평생 죽을 때까지 없어지지 않을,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없어지지 않을 겁니다. 정말 그게 도덕적이든 법적으로 뭐 안 좋다고 해도. Hallo. 아, 쏘리. 아, 찍고 있는데 여기저기서 말을 많이 거네요. 성 종사자 여성분이 나오셔서 이제 시끄럽다고 하셔서, 다시 말씀드리면 성매매는 술, 담배 같은 필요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바에 아예 그냥 합법화를 해서, 어차피 불법적인 건데 할 사람은 다 하거든요. 그럴 바에 그냥 합법화를 해서 세금을 떼는 게 낫다 이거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불법이라고 해도 음지에서 할 사람은 하고 할 사람은 팔거든요. 지금 여기 치안이 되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와우, 여기 보면 <laughs> 다 erotic shop, 뭐 샵, 뭐 비디오 뭐 이런 성 관련 가게들이 되게 많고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잠깐 말을 걸었는데 여기저기서 여자분들이 나와서 자꾸 안으로 들어오라고 해서 제가 찍지 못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좀 위험해서 여기 가슴팍에 제가 거치대를 달았는데 여기 가슴팍에 놓고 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뭐 하는 데야?
아, 무덥다. 와, 치안 진짜 안 좋아 보이네 여기. 방금 제가 카메라를 가렸는데 노숙자분들이 몰려있는 곳이네. 와, 여기저기 저 포주들이 오라고 이제 호객행위를 합니다. 한 30분간 탐방을 했습니다. 와, 이 쫄려가지고 포주들이 말 걸고 여자분들이 말 걸고 근처에는 노숙자분들 모여서 같이 자는 곳이 있고, 아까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성매매가 합법이 되면은 좋겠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아, 갑자기 좀 반대가 됐어. 아니, 합법화를 시켜버리면 우리나라도 이렇게 음습한 골목이 생길 게 뻔합니다. 왜냐면 아무리 합법화돼도 이 성에 관련된 개념은 음지의 개념이기 때문에. 어우, 쫄렸네요. 프랑크푸르트의 이제 여기 뭐라 그래, 창가거리 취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